다음은 베스트 인성 클린 컨텐츠 어워드 대상 공모 및 시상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도전한국상 수상을 하겠습니다. 호명하시는 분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수여자 신재명 도전한국인본부 회장님과 조영관 도전한국인 상임대표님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수상자 김정진 포근호병원 원장님, 홍원경 서광보석 회장님, 어전귀 초고층 자전거 세계 기록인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단체 사진, 예.
다운.